두 번째 사연 소개해 볼까요, 윤주 씨?
네, 윤우선 씨가 보내주셨는데요. 얼마 전 창고 정리를 하다가 우연히 신랑이 결혼 전 여친에게 받았던 편지를 발견했죠. 그 자리에선 전부 읽어버리고 말았는데요. 그리고
<gasps>
음.
자제할 수 없이 짜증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신랑이 제게 얘기했던 것과는 다른 부분들도 많았어요.
아니, 왜 이런 편지를 아직도 가지고 있어?
아, 이미 그거 지나간 추억이잖아. 어쩌다 보니 갖고 있는 거야.
그럼 버려.
아, 이걸 왜 버려? 나름 소중한 추억인데 굳이 버릴 필요는 없잖아.
이미 헤어진 전 여친에 대한 흔적을 없애버리는 게 서로에 대한 예의 아닌가요? 남자분들은 전 여친에 관련된 물건은 정말 아무 상관없는 건가요? 아니면 그 추억을 오래 간직하고 싶어서 그런 건지 심리가 궁금합니다.
와, 연애 편지.
아, 이거는 근데 결혼한 후는 버려야죠.
음. 그러니까.
근데 결혼을 했다면 원래 자기가 살던 집에서 있던 연애 편지를 집에 가져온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같이 살고 있는 공간에.
아니에요?
맞죠, 맞죠.
그렇죠, 그렇죠.
그건 정말 좀 문제가 있네요.
왜 그런 거지? 그게 추억을 못 잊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예뻐서?
아니요.
<laughs>
그건 아닌 것 같고 제 입장에서 그냥 얘기하면은 굳이 막 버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
왜요? 왜?
근데 그 이유가 아무 생각 없어요. 그냥 귀찮아서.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해가지고 남성분들은, 아니 또 여성분들은
귀찮아서.
네네.
누굴 만나다가 헤어지면은 그 사람의 그 남자친구의 뭐 전화번호나 이런 걸 많이 좀 지우잖아요.
음.
네네.
음.
지우죠.
근데 남자들은 잘 안 지워요. 그것도 귀찮아서.
본인만은 그런 거 아닌가요?
아, 이게 저만 그런 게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네, 네.
근데 여기에 대사 보면은 어쩌다 보니 가지고 있는 거야라고 했잖아요. 자기도 갖고 온지 모르고 신혼집에 이사를 갔다가 와이프가 이걸 보고 막 노발대발을 하니까 약간 욱해서 이런 얘기가 나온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겠다. 남자들은 이삿짐이 뭐가 들었는지도 모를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네. 근데
근데 이게 다 사람마다 다른 건데 지금 가장 중요한 건 그냥 이분은 여기에서 알았어 버릴게라고만 얘기를 했어도 이렇게까지는 안 됐을 텐데 여기에서 안 버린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싸움이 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남성분들은 조금 더 남자분들도 조금은 현명해질 필요가 있는 게 그냥 단순히 그냥 이걸 갖고 싶어도 그걸 걸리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차라리 정말 자기만 몰래 볼 수 있게 또 자기만 그냥 갖고 있게 몰래 간직해두던가 걸릴 경우에는 과감히 그냥 최소한 와이프에 대한 배려 그런 걸로 당연히 버릴게 하면서 거기에 맞춰 쳐주는 게 맞다고
맞아요.
그치, 맞아요.
생각해야죠. 예.
예의상이라도.
음.
네.